안녕하세요, 여행생각 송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건대 입구 근처 양꼬치 골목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훠궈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거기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구구향훠궈 건대 직영점입니다. 여러분, 훠궈 무한리필인데 여기는요 19,800원입니다. 근데 19,800원에 훠궈만 무한리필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샐러드바까지 무한리필인데 이 샐러드바에 마파두부라든가 꿔바로우, 어향가지 이런 요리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다 무한리필이래요. 그리고 훠궈 무한리필이고. 근데 가격이 19,800원. 이게 말이 됩니까? 와, 가성비 장난 아니죠. 근데 가성비만 좋은 게 아니라 맛도 좋다고 하니까 제가 직접 들어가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요리부터 이 훠궈에 넣어 먹을 것까지 제 입맛대로 골라왔는데 사장님한테 몇 가지 여쭤보고 그다음에 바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탕 종류가 3개잖아요. 이 3개 특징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네. 예, 저희는 이제 저 마라하고 그다음에 이제 백탕하고 여기는 이제 토마토예요.
아, 토마토.
네, 토마토 소스예요.
약간 이거는 구수하고 새콤하고 매운 건가요?
네, 맞아요.
<laughs> 안 먹어도 맞췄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 근데 와서 보니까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왜요?
아니, 이거 지금 훠궈에 넣어서 먹을 재료가 진짜 하나씩만 먹어도 배 찰 거거든요.
<laughs> 네.
종류가 엄청 많은데 신선하기도 신선하고 거기다가 지금 꿔바로우, 가지튀김, 마파두부, 볶음밥까지, 그 다음에 또 꽃빵이랑 그런 것까지 다 이게 무한리필이라는 게 지금 약간 상상이 안 되는데 어떻게 이걸 이렇게 운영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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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안 남을 것 같거든요?
재료 신선한 거 주고 푸짐하게 드리는 의미에서 탄산음료까지 다 이제 그냥 드시면 돼요, 공짜로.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술만 따로 안 먹으면은 진짜 그냥 배 터질 때까지.
네. <laughs>
그래도 이제 그렇게 운영이 되시는 거예요?
네.
진짜 아니 가성비가 너무 말이 안 돼가지고 안 남고 꼭 손해보고 장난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요즘에 좀 어렵습니다.
<laughs>
재료비가 너무 많이 올라서.
아, 이게 또 코로나 때문에.
네.
그렇죠. 재료비가 또 올라가지고. 아, 그 사장님, 보니까 지금 이제 갖다 먹을 것들, 훠궈에 담가 먹을 거, 요리 또 많은데 음료수도 무한리필인데 소스 종류가 너무 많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이거 조금씩 조금씩 조합을 바꾸면은 진짜 종류가 한 100가지는 나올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중에 사장님이 생각하시는 가장 훠궈 맛있게 먹는 그 소스 비법이 있다면 어떤 걸 제일 선호하세요, 사장님은?
어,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간장 소스를 좋아해요.
간장이요?
예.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간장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이제 추가해서 넣어가 드시는 그 방법이 또 따로 있어요.
그럼 이따가 인터뷰 끝나면은 하나만 만들어서 갖다 주시면 안 될까요?
네네. 네. 갖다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왜냐면 훠궈를 많이 드신 사장님이 이제 제일 선호하시는 그 소스니까 괜히 그게 더 먹어보고 싶고.
<laughs> 예. 네, 예. 예, 한번 제가 한번 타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아, 근데 여기 와보니까 또 여기 통창으로 완전 빵 뚫려 있고 되게 깔끔해요.
네.
저 카페처럼 엄청 깔끔한데 여기 또 관리하시는 뭐 또 비법이 있나요?
본사에서 이제 건대 여기는 이제 상권이 좀 괜찮아가지고 그 인테리어에 좀 신경 좀 많이 써줬어요. 이제 인테리어에 대해.
확실히 인테리어 신경 많이 쓴 티가 납니다.
네. <laughs>
아, 그거는 요거 혹시 뭐 넣는 순서가 있을까요?
고기는 이제 빨리 익으니까요.
네.
고기를 넣는데 다른 거 먼저 넣으시고 먼저 드시면 돼요.
거의 금방.
고기는. 다른 거는 이제 늦게 익는 게 따로 있어요. 이런 거는. 야채 그런 거는
아, 이런 거는 그냥 어느 정도 담가 놓고 고기는 넣었다가 또 빼고.
바로 드시죠. 넣다 바로 드시는 게 제일 맛있어요. 부드럽고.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사장님 설명대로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네, 예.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아, 일단은 좀 안 익는 채소부터 담가 놓을게요. 또 채소에서 나오는 채즙이 또 국물을 맛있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네, 토마토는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좋게 메추리알도 하나씩. 벌써 기대가 됩니다. 그 사이에 요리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거 따로 돈 주고 시켜 먹는 것보다 더 바삭바삭해요. 진짜로. 어쩜 이렇게 바삭바삭해요? 이게 무한리필이라고 우습게 볼 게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엄청 바삭바삭하고 소스가 배인데도 바삭함을 전혀 잃지 않았습니다. 이번 가지튀김. 속은 간간하고 부드러우면서 겉은 바삭바삭하고 기본적으로 내공이 있으신 것 같아요. 마파두부도 마파두부도 맛있다. 저도 무한리필로 제공되면은 좀 퀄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어허. 뭐 이번에는 고기 한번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금방 익는 데가 있으니까 먼저 기본 백탕에 고기를 이렇게 넣어서 넣자마자 바로 익었습니다. 자, 요거를 요 참게장 기본 소스 찍어서 맛있어. 왜? 와, 이게 고기 냄새도 안 나고 너무 맛있습니다. 지금 확실히 이 백탕은 굉장히 구수하면서도 간이 잘 돼 있는 그 뭐랄까 갈비탕? 약간 설렁탕? 그걸 먹는 느낌이에요. 근데 엄청 진하면서도 맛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또 요새 하도 인기 많은 마라탕을 한번 먹어볼게요. 양고기를 넣은 마라탕. 마라가 제대로입니다. 지금 혀가 얼얼한 게 진짜 어떤 마라의 맛을 딱 느낄 수가 있어요. 오, 이거 제대로인데? 육수가? 육수 3개가 개성이 다 달라요. 이번 토마토. 오, 토마토탕이 제 입맛에는 제일 맛있는데요? 오, 신기한데? 토마토 들어가서 약간 그냥 새콤하고 약간 그럴 줄 알았는데 토마토탕이 제일 맛있어요. 마라탕은 진짜 마라의 맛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이번 소고기를 한번. 일단은 배고프고 성질 급한 분들은 너무 최고인 것 같아요. 금방 익어. 응? 고기가 빨리 익어. 그 고기 걱정 안 해도 돼요. 무한리필이니까. 이렇게 저처럼 한 움큼씩 그냥 통째로 그냥 젓가락 집힌 대로 막 그냥 갖다 먹어도 됩니다. 백탕은 뭐 흔히들 생각하는 그 맛인데 생각보다 굉장히 진하고 맛있어요. 이게 육수 자체를 엄청 진하게 우려낸 맛? 근데 이게 의외로 새콤하니 뭐 토마토? 약간 이상할 것 같은데 막상 먹어보니까 토마토탕이 제 입맛에 제일 맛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감칠맛이 넘쳐요.
토마토탕은 진짜 애들이 먹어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약간 토마토 파스타? 그런 느낌도 나요. 근데 파스타 이런 거보다는 깊이는 훨씬 있는 맛. 근데 훨씬 맛있다. 그리고 마라는 그 혀가 얼얼한 맛 있잖아요. 그냥 아우 매워 이런 것보다 이 혀가 얼얼한 맛. 그게 아주 살아있는 게 요 마라탕입니다. 신기한 게 마라탕을 두 번째 먹었더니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아요. 아까 처음 먹었을 때는 너무 얼얼했는데 지금 두 번째 먹으니까 이 마라의 맛은 있지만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 나요. 이렇게 혀를 팍 때리는 그렇게 강한 느낌이 안 나요. 희한하네요. 이제는 해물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징어. 아유, 그냥 다 가, 너. 여러분, 여기 음료수도 무한 리필입니다. 이거 우리 배고픈 학생들이나 대식가들 오면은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어째 이렇게 계속 바삭바삭하지 이게? 이건 해산물 칸에서 건져온 어묵입니다. 일단 어묵을 사장님이 만들어주신 특제 소스, 간장 베이스의 소스로. 재료는 탱글탱글하니 너무 맛있고 소스도 확실히 제가 만든 것보다는 사장님이 만든 게 더 맛있긴 하네요. 이건 참게장에 아예 안 넣고 간장으로만 베이스를 넣고 했어요. 아, 여러분, 제가 여기 와가지고 훠궈 무한리필을 즐겨봤는데요. 일단은 진짜 정확한 팩트부터 말씀드릴게요. 19,800원에 이 정도 음식 재료, 이 정도 퀄리티, 이 정도 가짓수, 가성비 갑입니다. 진짜 가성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무한리필로 먹는 요리들도 하나같이 다 퀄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 넣는 고기라든가 채소라든가 해산물 이 재료들도 엄청 많고 굉장히 신선하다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소고기 한 부위라도 탕이 백탕, 토마토탕, 마라탕 탕이 3개예요. 소고기 하나라도 세 가지 맛을 즐길 수 있어요. 근데 양고기, 돼지고기, 소고기 있죠. 각종 해산물과 야채 있죠. 근데 탕이 세 종류죠.
그러니까 저기 있는 가짓수 곱하기 3을 해야 돼요. 그러면 거의 뭐 100이라는 숫자가 훨씬 넘어가거든요. 그 와중에 소스도 종류가 많은데 그거를 어떻게 조합하냐에 따라 소스 맛이 또 천차만별이에요. 그러니까 19,800원에 여러분 <laughs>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 생각에는 이걸 곱하기 곱하기를 하면은 한 300가지 정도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 300 종류의 맛. 그러니까 재료도 다양하고 소스도 다양하고 탕도 다양하기 때문에 여기 가성비도 좋고 퀄리티도 좋지만 또 여러 가지를 맛볼 수 있다는 거, 이게 진짜 최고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통유리가 빵 뚫려 있어가지고 요즘 이제 날씨가 이제 따뜻해졌잖아요. 이럴 때 저녁 때 이렇게 딱 바깥 바람 맞으면서 찡따오에다가 이렇게 훠궈 먹으면은 그냥 그날 저녁 때 어떤 일할 때 받았던 피로, 공부할 때 받았던 그런 것들 다 날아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백견이 불여식입니다. 지금 여기 빨리 와가지고 이 진짜 다양한 요리의 맛을 한번 느껴보세요.